동물들에게는 상위 포식자가 있습니다. 물론 저는 강한 남자이기 때문에 저보다 센 사람은 없습니다. 길거리에 시비가 걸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.
탁 까불고 있어요.
그런데 저도 한 수 접고 들어가는 생명체가 있습니다. 바로 고슴도치 소닉이입니다.
소닉님.
솔직히 맨몸으로 싸우면 이길 확률 제로입니다. 중세시대 때 갑옷을 이렇게 만들지 말고 가시로 만들었어야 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셨나요?
그리고 여자친구입니다.
여보야.
저보다 센 사람은 없다고 했는데 왜 여자친구가 나오냐고요? 여자친구는 요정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왜?
여보야!
아, 하지마. 하지마!
아, 미안해.
어쨌든 저는 게임보다도 우선순위가 밀려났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꾸릉이에게도 상위 포식자를 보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Switch on! 뺄렐랭! 유튜브에 들어가서 영상을 틀어봅니다. 몇 개 틀어봤는데 해양생물이나 북극, 남극 동물들보다 초원이나 사막에 사는 동물들에게 반응이 좀 있더라고요. 영상은 몽구스가 주제도 모르고 사자에게 깝치는 영상입니다. 마치 꾸릉이가 저에게 하는 행동과 똑같은 행동입니다. 처음에는 서서 보더니 점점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. 그러고는 더 자세히 보기 시작합니다. 아무튼 꾸릉이는 계속 봅니다. 그러다가 다 봤는지 이제 저에게로 옵니다.
그만 보고 싶어? 그만 보고 싶어?
저는 그런 꾸릉이의 배를 만져줍니다.
그만 볼 거야?
배 말고도 계속 다른 곳도 만져줍니다. 호랑이가 우는 영상을 틀어뒀는데 진짜 신경도 안 씁니다. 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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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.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